양쌤과 함께하는 재밌는 역사 수업 아홉 번째 거꾸로 수업 디딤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대한제국과 광무개혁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어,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은데요. 어, 대한제국의 수립 과정과 의, 그리고 대한제국이 추진한 근대적 개혁인 광무개혁의 성격과 내용을 알아보는 것이 오늘의 수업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수업은요, 대한제국의 수립을 어, 위와 같은 과정들을 살펴볼 거고요. 광무개혁의 추진과 관련된 위와 같은 내용들을 살펴볼 겁니다. 여러분은 이 내용을요, 역사 수업 일기에 필기해 놓으시고 영상을 보면서 추가적으로 어, 중요한 내용들을 체크해 두도록 하세요. 먼저 대한제국의 수립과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볼 겁니다. 본격적으로 수업에 나가기에 앞서서요, 어, 고종과 대한제국의 수립과 관련된 어, 국립고궁박물관에서 제작한 동영상을 보고 가도록 할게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대한제국의 수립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로 살펴볼 거는요, 아관파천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저희가 이 사건은 갑오개혁 그리고 독립협회를 배우면서도 언급했던 사건인데요. 을미사변 이후 일본의 간섭과 위협이 심각해지는 상황 속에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난을 간 사건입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에 발생을 했고요. 고종은 약 일 년 정도 러시아 공사관에 머물게 되는데요. 문제는 그동안 이제 러시아를 비롯한 열강의 이권 침탈이 굉장히 심각해졌다라는 데 있습니다. 결국 고종은요, 약 일 년 만인 천팔백구십칠 년 이월 경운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경운궁은 지금의 덕수궁입니다. 어, 왼쪽에 보이는 것과 같이 이 러시아 공사관에서 굉장히 가까운 것이 덕수궁, 바로 경운궁이었는데요. 어, 오른쪽 사진과 같은 길을 따라서 이제 고종은 경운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곳이 바로 러시아 공사관의 옛 모습이에요. 경운궁으로 돌아온 고종은 대한제국을 선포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열강의 간섭과 열강의 위협에서 벗어나서 조선이 자주 독립국이다라고 하는 의지를 국내외에 알리기 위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국호는 이제 황제가 다스리는 나라다라고 해서 대한제국이라고 짓게 되고요. 연호는 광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광무 일 년, 광무 이 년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왕호는 더 이상 왕이 아니라 바로 황제를 칭하게 됩니다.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이 환구단이라는 곳에서 고종은 즉위식을 열게 되는데요. 어, 환구단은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곳으로 황제의 상징과 같은 건물이었습니다. 황궁우와 환구단, 원구단이라고도 불리는 이러한 건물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은 네, 황궁만 남아있고요. 환구단, 원구단이 있던 자리에는 이제 일제가 어, 그 자리에 조선호텔이라고 하는 외국의 손님들을 접대하기 위한 호텔을 건립하게 되면서 없어지게 됩니다. 황제 즉위식을, 황제 즉위식을 마친 고종은요, 대한국 국제라고 하는 일종의 헌법, 국가기본법을 발표하게 됩니다. 왼쪽에 보이는 내용과 같이 어, 거의 모든 내용이 황제에게 모든 권한을 집중하, 집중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이거를 통해서 대한제국이 어, 바로 전제군주국이다라는 것을 어, 표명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대한제국이 열강들의 간섭을 받지 않는 자주 독립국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대한국 국제를 반포한 고종은요, 이제 본격적으로 어, 광무개혁에 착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광무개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 볼 거예요. 어, 먼저 광무개혁은요, 바로 원칙이 중요합니다. 구본신참이라고 하는 원칙하에 개혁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구본신참은요, 옛구자에 근본 본자, 새로운 신자, 참고할 참자를 써서 옛것을 근본으로 삼고 새 것을 참고한다라고 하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광무개혁이 급진적인 개혁이 아니라 옛것을 근본으로 삼음으로써 점진적인 개혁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광무개혁에 대해 광무개혁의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 내용은 바로 군사적인 측면입니다. 광무개혁에서는요, 군제 개편이 이루어지는데요. 시위대, 서울의 시위대, 그리고 지방의 진위대라고 하는 군대 병력이 크게 강화되게 됩니다. 광무개혁의 특징적인 내용 중 하나로 과, 갑오개혁 때는 없었던 군사 관련 개혁 내용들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 이거, 이 사진이 바로 광무개혁 때 실시했던 군제 개편으로 이제 훈련을 받고 있던 어, 대한제국의 군사들의 모습입니다. 어, 상당히 신식화돼 있고 근대화된 군대의 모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경제 분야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경제 분야에서 특이할 만한 내용은요, 바로 지계라고 하는 근대적 토지 소유 증명서가 발급된 것입니다. 이것이 조선시대에 보통 사용되었던 토지 소유 증명서였다면요, 어, 광, 그 대한제국 시절에는 이 광무개혁을 통해 이러한 국가에서 발행한 정식 근대적 토지 소유 증명서 지계가 발급됨으로써 토지 소유 관계를 조금 더 명확하게 하게 됩니다. 토지 조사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토지 소유 관계가 어, 정확하게 판명됨에 따라 국가는 더 많은 재정적 수입을 기대할 수 있었던 거죠. 네, 이렇게 광무개혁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내용, 어, 군사적 내용과 경제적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저희가 그래서 광무개혁의 의의는 우리가 핵심 질문으로 남겨놨어요. 갑오개혁과 비교해서 광무개혁의 성과, 광무개혁의 의의는 무엇인지 교과서 이십팔 쪽을 참고해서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도록 하시고요. 어, 다음 차시에는 그럼 일제 국권 침탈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거꾸로 수업 디딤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